네, 자, 우리 이제 제곱근 보이시죠? 제곱근. 다시 말하면 이제 루트를 사용해서 나타내는 이런 수들 보이시죠? 자, 이런 것들도 우리 뭐라고 배웠죠, 우리? 자, 얘는 이제 실수입니다. 실수. 예, 수라는 거죠, 수. 자, 따라서 요 아이들을 가지고 우리가 사칙연산을 지금부터 어떻게 할 건지를 같이 보도록 할 거거든요. 자, 그래서 얘들아 먼저 곱셈부터 같이 볼 겁니다. 자, 루트 A하고 루트 B를 곱했을 때, 자, 요 아이를 어떻게 곱할 거냐? 자, 우리 결과만 기억할 거예요. 자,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언제 배우냐면요. 고등학교 2학년 수 1에서 한 번 더 배웁니다, 여러분. 그때는 왜 그런지 증명을 해드려요. 근데 여러분 지금 이거를 막 증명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 이 파트에서는 이 제곱근, 근호를 사용한 이런 수들 보이시죠? 이런 수들을 가지고 어떻게 곱하기를 하고 어떻게 나누기를 하고, 자, 뒤에 가면 어떻게 더하기를 하고 빼기를 할 건지 그런 계산 법칙들을 잘 이용을 해서 연산하는 데에 거기에 초점을 맞출 거예요, 여러분. 자, 제곱근의 곱셈. 자, 루트 A하고 루트 B를 어떻게 곱할 거냐? 여러분, 근호 안에 수끼리 곱한다. 자, 루트 2하고 루트 3을 어떻게 곱할 거냐? 여러분, 근호 안에 집어 넣으시고요. 자, 근호 안에 있는 이 수끼리 곱하면 2 곱하기 3이죠? 루트 6 이렇게 계산하겠다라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자, 한 번만 다시 해볼까? 자, 루트 3 곱하기 루트 5 계산 어떻게 한다고? 근호 안에 집어넣는 겁니다. 3하고 5를. 자, 3하고 5를 곱하면 얼마죠? 15죠. 이렇게 계산하겠다. 아, 지금은요, 그렇게 계산한다라는 것만 좀 기억하고 있자라는 겁니다. 지금은요, 이런 계산에 조금 익숙해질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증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은. 자, 2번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 M하고 N은 지금 유리수예요, 유리수. 자, 이 근호를 포함한 것이 지금 현재 무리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요 사이에도 다 뭐가 생략되어 있을까요? 자, 다 곱하기가 생략되어 있죠, 여러분. 요 사이에도. 자, 요 사이에도 다 곱하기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곱하기는요, 뭐가 성립해? 교환 법칙, 결합 법칙이 성립하죠. 자, 그래서 이거 두 개 자리를 바꿔가지고요. 자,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곱하겠다는 소리고요. 자, 무리수는 무리수끼리 곱하겠다 이 소리입니다. 자, 그럼 요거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곱하면 8이죠. 그리고 무리수는 무리수끼리 루트 2하고 루트 3을 곱했을 때 우리 좀 전에 루트 6이라는 거 했었죠. 그래서 8 루트 6 이렇게 계산하겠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자, 한 번만 다시 해봅시다. 자, 3 루트 2 곱하기 자, 5 루트 5. 자, 계산 어떻게 한다고요? 자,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얼마? 15죠. 자, 무리수는 무리수끼리 곱해볼까요? 자, 루트 10이죠. 그래서 15 루트 10이 된다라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어렵지 않죠? 좋아요. 자, 나눗셈도 곱셈하고 똑같거든요. 자, 루트 A 나누기 루트 B는 자, 루트 A를 이렇게 루트 B로 나눈다 이 소리죠, 여러분. 분수 모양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곱하기하고 똑같아요, 여러분. 곱하기도 어떻게 했어? 근호 안에서 요 근호 안에 있는 수끼리 곱했죠? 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근호 안에서 근호 안에 수끼리 나누면 됩니다. 자, 루트 B 나누기 루트 A 했을 때, 루트 A 나누기 루트 B를 했을 때 근호 안에 들어가면 된다는 소리죠. B하고 A가. 자, 그러면 루트 2 나누기 루트 3은 루트 2를 루트 3으로 나눈다는 소리니까 이 분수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자, 이때 근호 안에 집어넣어 가지고요. 3하고 2를 그대로 3분의 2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똑같습니다. 1번하고 똑같이. 자, 여러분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지금 자, 요 아이를 이제 계산을 할 건데 한 번만 다시 적어볼까요? 자, 지금 m 루트 a를 자, n 루트 b로 이렇게 나눈다는 소리잖아요. 그죠? 자, 근데 요 사이에 다 뭐가 생략되어 있느냐? 이 곱하기가 생략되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이렇게 계산하자 이 소리죠. 자, 그럼 계산하게 되면은 자, n분의 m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무리수는 무리수끼리 자, 이렇게 우리가 좀 전에 요 1번에서 했던 방법을 그대로 이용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근호 안에서 나누기 하면 된다는 소리죠. 자, b분의 a 이렇게 계산하겠다 이 소리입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요것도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요거 자, 봅시다, 여러분. 자, 지금 자, 4루트 2 나누기 자, 2루트 3을 물었잖아요. 자, 그러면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계산하면 2입니다. 맞습니까? 자, 그리고 무리수는 무리수끼리 계산해라. 자, 루트 2하고 루트 3을 나누기를 하게 되면은 자, 근호 안에 집어넣어 가지고 자, 2를 뭐로 나눈다? 3으로 나눈다. 요렇게 계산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번 파트는 왜 그렇게 되는지를 증명하는 게 아니고 자, 이 제곱근을 어떻게 곱하고 나누는지 그 연산에 초점을 맞춘 겁니다. 아셨죠?